항상 주말에 이태원 가는데 누나 전에 할로윈 때 못 봐서 아쉬운 같은 곳에만 있었는데 어머 어떡해요. 내가 주말마다 커피숍, 내가 솔직히 잘 가는 커피숍이 이태원역 앞에 있는, 딴 데보다는 우리 이태원역 앞에 네스카페 커피숍을 많이 가요. 뭐랄까 좀 타임타임스도 있고 커피빈도 있고 다 있는데, 그런 스타벅스도 있는데 그런 쪽보다는 이 네스카페 커피숍이 3층에 쑥 태우는 곳이 따로 마련돼 있거든요. 넓게. 그래서 난 거기가 그렇게 편할 수가 없어. <laughs> 그래서 네스카페 이태원역 4번 출구 앞에 3층에 오시면은 거기 좀 종종 출몰 하니까, 거기 알아요? 아주선님? 이태원역 앞에 있어서 제 문이 되게 좁아. 이태원 거기 네스카페가. 처음에 문 찾기 나도 힘들었어요. 근데 거기서 만나자고 하면은 그 문이 너무 좁아가지고 다들 못 보더라고요. 거의 커피숍이라고 하면은 문이 되게 다 널찍하잖아요. 근데 거기는 정말 창고문처럼 좁은 계단이에요. 근데 2층이다 보니까 층계가 좀 작다는 게 좀 단점인데 잘 보이는 것도 장점이기도 하고. 자, 군대에 있을 때 리모델링하고 옆에 레이디 M이라고 생기고, 아.